안녕하십니까? 디비메이드입니다. 이천이십이 년 삼월 십오일 디비 현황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영업은 하고 싶어도 영업할 대상이 없어 영업인들은 여기저기 디비를 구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는데요. 매일 업데이트되는 신규 사업자 자료는 어떠신가요? 영업하시는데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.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일일부터 이천이십이 년 삼월 십오일까지 이 기간의 디엠은 총 십만 칠백오십일 건이고 유선전화는 만 칠천칠백사십사 건이며 핸드폰은 총 이천오백육십구 건입니다. 강원도의 이천이십일 년 일월부터 이천이십이 년 삼월까지 기간의 월별 현황입니다. 이 기간의 최대 건수는 이천이십일 년 삼월에 천이백사십오 건이고 동일 기간의 최소 건수는 이천이십일 년 구월에 팔백팔 건입니다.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 삼월에 오백오십구 건은 월마감이 되지 않아 매일 변동되는 숫자입니다. 경기도의 이천이십일 년 일월부터 이천이십이 년 삼월까지 기간의 월별 현황입니다. 이 기간의 최대 건수는 이천이십일 년 삼월에 만 이천오십삼 건이고 동일 기간의 최소 건수는 이천이십일 년 구월에 팔천팔백십구 건입니다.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 삼월에 오천구백사십오 건은 월마감이 되지 않아 매일 변동되는 숫자입니다. 경상남도의 이천이십일 년 일월부터 이천이십이 년 삼월까지 기간의 월별 현황입니다. 이 기간의 최대 건수는 이천이십일 년 삼월에 이천오백칠십이 건이고 동일 기간의 최소 건수는 이천이십일 년 구월에 천칠백삼십칠 건입니다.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 삼월에 천백팔 건은 월마감이 되지 않아 매일 변동되는 숫자입니다. 경상북도의 이천이십일 년 일월부터 이천이십이 년 삼월까지 기간의 월별 현황입니다. 이 기간의 최대 건수는 이천이십일 년 사월에 이천십삼 건이고 동일 기간의 최소 건수는 이천이십일 년 구월에 천사백십칠 건입니다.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 삼월에 팔백오십삼 건은 월마감이 되지 않아 매일 변동되는 숫자입니다. 광주광역시의 이천이십일 년 일월부터 이천이십이 년 삼월까지 기간의 월별 현황입니다. 이 기간의 최대 건수는 이천이십일 년 삼월에 천이십이 건이고 동일 기간의 최소 건수는 이천이십일 년 구월에 육백칠십 건입니다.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 삼월에 사백오십 건은 월마감이 되지 않아 매일 변동되는 숫자입니다. 대구광역시의 이천이십일 년 일월부터 이천이십이 년 삼월까지 기간의 월별 현황입니다. 이 기간의 최대 건수는 이천이십이 년 이월에 천팔백구십칠 건이고 동일 기간의 최소 건수는 이천이십일 년 구월에 천이백칠 건입니다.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 삼월에 팔백육십삼 건은 월마감이 되지 않아 매일 변동되는 숫자입니다. 대전광역시의 이천이십일 년 일월부터 이천이십이 년 삼월까지 기간의 월별 현황입니다. 이 기간의 최대 건수는 이천이십이 년 이월에 천팔십일 건이고 동일 기간의 최소 건수는 이천이십일 년 이월에 칠백삼십이 건입니다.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 삼월에 오백육십오 건은 월마감이 되지 않아 매일 변동되는 숫자입니다.
부산광역시의 이천이십일 년 일월부터 이천이십이 년 삼월까지 기간의 월별 현황입니다. 이 기간의 최대 건수는 이천이십일 년 삼월에 이천칠백사십오 건이고 동일 기간의 최소 건수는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에 천구백십 건입니다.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 삼월에 천이백이십팔 건은 월마감이 되지 않아 매일 변동되는 숫자입니다. 서울특별시의 이천이십일 년 일월부터 이천이십이 년 삼월까지 기간의 월별 현황입니다. 이 기간의 최대 건수는 이천이십일 년 일월에 만 사백칠십구 건이고 동일 기간의 최소 건수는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에 육천삼백구십이 건입니다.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 삼월에 사천삼백구십 건은 월마감이 되지 않아 매일 변동되는 숫자입니다. 세종특별자치시의 이천이십일 년 일월부터 이천이십이 년 삼월까지 기간의 월별 현황입니다. 이 기간의 최대 건수는 이천이십일 년 사월에 삼백칠 건이고 동일 기간의 최소 건수는 이천이십일 년 구월에 백구십삼 건입니다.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 삼월에 백오십이 건은 월마감이 되지 않아 매일 변동되는 숫자입니다. 울산광역시의 이천이십일 년 일월부터 이천이십이 년 삼월까지 기간의 월별 현황입니다. 이 기간의 최대 건수는 이천이십일 년 일월에 팔백사십일 건이고 동일 기간의 최소 건수는 이천이십일 년 구월에 오백이십사 건입니다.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 삼월에 사백팔 건은 월마감이 되지 않아 매일 변동되는 숫자입니다. 인천광역시의 이천이십일 년 일월부터 이천이십이 년 삼월까지 기간의 월별 현황입니다. 이 기간의 최대 건수는 이천이십일 년 삼월에 이천오백칠십이 건이고 동일 기간의 최소 건수는 이천이십일 년 구월에 천육백삼십구 건입니다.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 삼월에 천백팔십오 건은 월마감이 되지 않아 매일 변동되는 숫자입니다. 전라남도의 이천이십일 년 일월부터 이천이십이 년 삼월까지 기간의 월별 현황입니다. 이 기간의 최대 건수는 이천이십일 년 사월에 천이백이십삼 건이고 동일 기간의 최소 건수는 이천이십일 년 구월에 구백십육 건입니다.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 삼월에 오백이십팔 건은 월마감이 되지 않아 매일 변동되는 숫자입니다. 전라북도의 이천이십일 년 일월부터 이천이십이 년 삼월까지 기간의 월별 현황입니다. 이 기간의 최대 건수는 이천이십일 년 사월에 천이백오십삼 건이고 동일 기간의 최소 건수는 이천이십일 년 구월에 팔백오십팔 건입니다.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 삼월에 오백삼십일 건은 월마감이 되지 않아 매일 변동되는 숫자입니다. 제주특별자치도의 이천이십일 년 일월부터 이천이십이 년 삼월까지 기간의 월별 현황입니다. 이 기간의 최대 건수는 이천이십일 년 사월에 칠백칠십구 건이고 동일 기간의 최소 건수는 이천이십일 년 구월에 사백구십이 건입니다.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 삼월에 삼백팔 건은 월마감이 되지 않아 매일 변동되는 숫자입니다.
충청남도의 이천이십일 년 일월부터 이천이십이 년 삼월까지 기간의 월별 현황입니다. 이 기간의 최대 건수는 이천이십일 년 삼월에 천팔백십육 건이고 동일 기간의 최소 건수는 이천이십일 년 구월에 천이백구십구 건입니다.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 삼월에 칠백팔십육 건은 월마감이 되지 않아 매일 변동되는 숫자입니다. 충청북도의 이천이십일 년 일월부터 이천이십이 년 삼월까지 기간의 월별 현황입니다. 이 기간의 최대 건수는 이천이십일 년 삼월에 천삼백칠십칠 건이고 동일 기간의 최소 건수는 이천이십일 년 구월에 구백육십육 건입니다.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 삼월에 육백십삼 건은 월마감이 되지 않아 매일 변동되는 숫자입니다. 최근 일주일의 신규 사업자 일별 현황은 이천이십이 년 삼월 구일에는 십 건, 이천이십이 년 삼월 십일에는 이천백육십이 건, 이천이십이 년 삼월 십일일에는 이천백구 건, 이천이십이 년 삼월 십이일에는 사십팔 건, 이천이십이 년 삼월 십삼일에는 삼십팔 건, 이천이십이 년 삼월 십사일에는 이천이백칠십이 건, 이천이십이 년 삼월 십오일에는 이천백팔십이 건입니다. 최근 일주일 신규 사업자 상위 세 개 업종의 일별 현황 중에서 최대치는 이천이십이 년 삼월 십사일 통신 판매업의 팔백오십오 건이었습니다. 이천이십일 년 디엠의 총합계는 사십오만 천오십팔 건이고 유선전화의 총합계는 십만 팔천삼백십육 건이며 핸드폰의 총합계는 이만 이천삼백육십구 건입니다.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 디엠의 총합계는 십만 칠백오십일 건이고 유선전화의 총합계는 만 구천오백육십사 건이며 핸드폰의 총합계는 삼천칠백칠 건입니다. 시군구 기준 이천이십이 년 공삼월 십오일 오늘의 등록 건수 순위에서 오 위는 경기도 남양주시의 삼십팔 건, 사 위는 서울특별시 송파구의 사십일 건, 삼 위는 경기도 화성시의 사십이 건, 이 위는 서울특별시 강남구의 오십사 건, 일 위는 경기도 파주시의 육십일 건입니다. 디비 가격은 디엠 한 개당 십 원, 유선전화는 한 개당 오십 원, 핸드폰은 한 개당 백 원입니다. 원하시는 지역과 기간, 업종을 알려주시면 견적 알려드립니다. 자료는 매일 업데이트 됩니다. 그리고 자료는 엑셀 파일로 보내드립니다. 또 다른 문의 사항이 있으시면 위에 연락처나 메일로 연락 주시거나 네이버 블로그에서 디비메이드를 찾아주시면 됩니다. 감사합니다.